안녕하세요. 나들아이 알쓸생잡이 오늘로 벌써 칠 화를 맞이하였는데요. 오늘은 가을곤충 잠자리와 가을꽃 코스모스에 이은 가을 시리즈 제삼 탄, 바로 가을하면 생각나는 동물 다람쥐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다람쥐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늘다람쥐, 날다람쥐, 땅다람쥐, 줄무늬 다람쥐 등. 그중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우리가 숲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다람쥐는 바로 이 줄무늬 다람쥐입니다. 여기서 잠깐, 어? 내가 숲에서 만났던 다람쥐와는 좀 다르게 생겼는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 동물은 사람들이 다람쥐와 쉽게 헷갈리는 청설모라는 동물입니다. 얼핏 보면 같은 다람쥐과이기도 하고 둘 다 나무를 잘 타고 다니기 때문에 비슷해 보이지만 청설모와 다람쥐를 자세히 살펴보면 전혀 다르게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청설모에게는 다람쥐와 같은 줄무늬가 없고 귀는 좀 더 길쭉하며 귀깃이라 불리우는 털이 나있죠. 다람쥐의 귀는 그에 비해 좀 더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꼬리의 모양도 청설모의 꼬리가 다람쥐에 비해 좀 더 부시시하게 솟아있는 느낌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보니 이제 한눈에 구분이 가지 않나요? 그리고 청설모는 주로 나무 위에서 생활하며 나무에 달린 열매들을 까먹는 반면 다람쥐는 땅에서 다니며 도토리와 밤 같은 떨어진 열매들을 먹는다고 합니다. 생김새만큼 생활 방식도 참 다른 모습이지요. 다람쥐의 먹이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금 이야기했던 도토리와 같은 나무 열매를 떠올리실 텐데요. 놀랍게도 다람쥐는 사마귀, 메뚜기와 같은 곤충도 잡아먹고 개구리, 도마뱀, 심지어는 다른 쥐나 동족까지도 잡아먹을 만큼의 대식가이자 잡식성 동물입니다. 야생에서 이렇게 닥치는 대로 먹어대며 자연의 개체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들으니 다람쥐가 마치 엄청난 자연의 수호자이자 무시무시한 포식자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뱀이나 독수리 같은 동물에겐 무튼 이렇게 다람쥐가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먹는 동물이긴 하지만 나무 열매를 가장 좋아하고 즐겨 먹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죽하면 다람쥐 사진을 검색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열매를 들고 냠냠 먹고 있거나 볼 한가득 열매들을 넣고 있는 사진들이죠. 볼은 다람쥐에겐 쇼핑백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이 볼에는 땅콩 일곱 알에서 여덟 알 정도는 아주 쉽게 넣을 수 있다고 하네요. 다람쥐는 볼에 한가득 열매를 넣어가지고 둥지로 가져갑니다. 먹이를 저장하는 것이죠. 이 먹이 저장 활동은 가을 무렵이 되면 더욱 활발해지는데요. 바로 월동 준비, 즉 겨울잠을 잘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는 대표적인 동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 겨울잠을 위해 아주 만만의 준비를 하는 것으로도 유명하죠. 다람쥐는 겨울잠을 위한 굴을 파두는데 그 굴에는 한두 개의 먹이창고, 잠자는 방, 심지어 화장실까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다가 배고프면 깨서 먹이를 조금 먹기도 하고 볼일이 마려우면 화장실을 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굴 속에서 긴긴 겨울을 보내고 따뜻한 봄이 오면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봄에는 주로 번식 활동을 합니다. 번식기의 암컷은 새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내기도 하죠. 임신이 되면 사십 일간의 임신기간을 거쳐 새끼를 낳게 되는데요. 한 번에 네다섯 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는다고 합니다. 다람쥐는 독립성이 강한 동물로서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면 독립을 시키는데요. 나무 타기 훈련을 시키기도 하고 먹이를 구하는 방법도 가르치며 열심히 훈련시킨 후 독립할 수 있도록 합니다. 새끼도 열심히 배운 후에 단칼에 어미 다람쥐를 떠나죠. 이쯤 되면 캥거루족이라는 말의 반대말로 다람쥐족이라는 말을 써도 될 것 같네요. 자, 나들아의 알쓸생잡, 오늘은 가을하면 생각나는 대표 동물 다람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어딘가 친숙하지만 자세히는 알지 못했던, 가깝지만 멀게 느껴졌던 다람쥐. 오늘 알쓸생잡 다람쥐 편을 통해 조금 더 가깝게 느껴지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으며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